정당의 뭐 목적이 정권을 창출하는,
지금 국민의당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정계 전반의 변화 가능성입니다.
예, 정당의 목적이 정권을 창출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이합집산은 저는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다.
예.
그러나 결국은 어항 속에 있는 정치인은 결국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가치와 이해, 명분이 중요하죠.
예.
우리를 지지해달라. 이런 나라를 만들겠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하겠다. 이런 정도의 어떤 명분을 있는 워딩을 분명하게 해야 되는데 저는 무엇을 위한 지금 이합집산인지를 모르겠어요. 왜 모여야 되는지.
예.
그러니까 진짜 문재인만 아니면 된다는 식인 거예요. 문재인 정부만 하는 건 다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렇게 얘기할 거면 문재인 대통령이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다 반대하는 거냐.
예.
그 정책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냐라는 거에 대한 분명한 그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저는 이제 이게 정치공학적으로 한번 보면 지금 국민의당의 그 이합집산은 원내 교섭단체를 만들어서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아니냐예요. 둘 다.
예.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9석이든 10석이든 데리고 나가서 원내 교섭단 그 바른정당이랑 만들 수 있냐? 예.
나간다면 혹시 안철수 대표 쪽에 나간다는 겁니까?
뭐 그렇게 돼야죠.
나갈 여지가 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주인은 어떻게 보면 저쪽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